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LG CNS 신입사원 채용 1차 면접에 통과하게 되어가지고 이번에 조금 특이하게 제가 직접 일할 수 있는 부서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LG CNS가 가진 다양한 기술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발굴하고 고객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으면 뿌듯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긴장이 되는데 많이 준비해 주신 만큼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부에서 수석 졸업을 할 만큼 제 전공의 전문 분야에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대학교 연합 개발자 동아리에서 회장 역할로 활동을 하고 예쁜 호랑이처럼 일하는 스쿨에서 인기 강사로도 활동할 만큼 커뮤니케이션에도 자신이 있습니다.
정말 탐나는 인재네요. <laughs> 우리 사업으로 꼭 데려오고 싶은데.
저희도 좀
DX engineer 오세화 선임이라고 합니다. 지원자님이 저희 부서와 일하면 정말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DX engineer 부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 IT를 접목시켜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주는 부서입니다. 업무 수행 방식에 따라서 SI, SM으로 나뉘고요. SM 부서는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SM은 만들어진 시스템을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원서를 정말 꼼꼼히 읽어봤는데요. 저희 DX engineer 부서에 너무나도 적합한 인재라고 생각해서 열정적으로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저희 DX engineer 부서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요구사항들을 시스템으로 개발하는 부서인데요. 컴공을 전공하시고 동아리 회장 등을 하면서 쌓은 협업 능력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 등이 DX engineer 부서에 너무나도 적합한 인재 같아서 꼭 데려오고 싶습니다.
혹시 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특별히 희망하는 직무가 있다면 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고객을 한 단계 진화시켜주고 또 항상 도전적인 자세로 나아가는 그런 클라우드 AM팀이 좀 멋있다고 생각해왔고 좀 예전부터 관심이 있어 왔습니다.
그 생각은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다른 팀에서 다 데려가고 싶어하는 지원자였는데 저희 팀을 좀 먼저 지망을 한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고요. 무엇보다 저희 일하는 방식 자체가 스크럼 팀에서 좀 적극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미리 좀 그 직무를 알아보고 부서에 가고 싶다라고 이렇게 의견까지 피력을 했기 때문에 적극성 측면에서 저희 조직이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색깔이 딱 저희 팀하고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Enterprise Cloud 팀 이준성 선임이라고 합니다. 혹시 그 EBS 온라인 계약이나 그 다음에 이제 백신 예약 시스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 거 서버 다운됐을 때 저희 부서에서 국가적인 이슈를 해결했거든요. 아키텍처 영역은 크게 인프라 아키텍처 담당이랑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 담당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프라 아키텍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건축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T 서비스의 인프라를 설계 구성하고 구축한 다음에 검증까지 하는 부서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 같은 경우는 개발자 크루들의 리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표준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구성하고 리딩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는 부서입니다. 아마 지원자님께서 오시면 저희 부서에서 큰 기술 전문가로 성장하실 수 있을 것으로 분명 기대합니다. 근데 아까 다른 부서에서도 엄청 탐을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도 엄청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는데, 저희 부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끈기 있고 열정적인 그런 이력을 갖고 계셔서 아키텍처 부서 같은 경우도 여러 프로젝트에서 필요한 적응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 적응력뿐만 아니라 갖고 계신 기술 스펙이 굉장히 뛰어나셔서 저희 아키텍처 조직에서 잘 케어해서 그리고 잘 배워서 좋은 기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탐내게 되었습니다.
네, 클라우드 AM의 정준하 선임입니다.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지원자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들이 기존에 좀 가지고 있는 오래된 시스템들을 클라우드 환경에 좀 더 친화적인 앱들로 모던화해주는 일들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시게 되면 다양한 capability의 사람들과 함께 스크럼을 이뤄서 업무를 진행하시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닉네임으로 서로를 부르기 때문에 되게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문화고, 제일 중요한 게 <laughs> 금요일에 4시에 저희는 퇴근합니다. 오세요.
잠깐! 저는 데이터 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삼열 선임입니다. 저희는 기업의 데이터 분석 및 AI 머신러닝을 활용한 모델 개발, 데이터 플랫폼 개발, 데이터 lake와 같은 데이터 인프라를 구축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 오신다면 단기간에 제조, 금융, 공공 등 여러 산업군을 경험하시면서 진정한 DX 전문가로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희 팀으로 오세요. <laughs> 네, 일단 지원자님께서 업무적으로 기본 소양을 갖추고 계시더라고요. 데이터 분석의 여러 툴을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고 데이터 분석을 하신 경험이 있어서 그런 것도 일단 좋게 봤고, 그거 외에 저희 부서는 개인적으로 되게 attitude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저희가 하는 업을 생각하면은 되게 단기간에 여러 기술을 빨리 습득하고 현장에 적용을 해서 데이터 분석 및 모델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배우고자 하는 attitude 그리고 열정적으로 임하는 attitude가 되게 좋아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꼭 저희 부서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Come on!
네, 지금 네 팀에서 모두 다 데려오고 싶어하는 상황인데요. 질문 혹시 저희한테 없으세요?
그럼 각 부서분들께서 나오셨는데 각 부서별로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지랑 그리고 부서별로 어떤 장점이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먼저 DX engineer 부서에 대해서 한마디로 설명을 하자면 멀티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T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의 전 과정에 참여하면서 애플리케이션 설계, 데이터 모델링, backend, frontend 개발을 모두 다 경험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부서보다 조금 나은 점이라고 하면 IT 프로젝트가 끝나면 리프레시 휴가를 길게 갔다 올 수 있는데요. 한 달 살기 같은 장기 휴가도 조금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달 살기 저희도 저희 아키 클라우드 부서에서 가능하고요. 아키텍처 부서 같은 경우는 기술 전문가들이 많이 있어서 구글에서 나오지 않는 그런 찐 정보들, 찐 프로젝트 정보들을 다 습득할 수 있어서 또 팀장님들께서도 되게 기술 성장에 굉장히 큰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분명히 이제 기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커리어 패스는 충분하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담당 같은 경우는 사원 선임이 이제 주도로 이끌어가는 미래구상위원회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어서 저희 이제 업무뿐만 아니라 저희 부서 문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클라우드 AM도 성장하기에 정말 좋은 환경이 있습니다. 저희 부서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모던 앱 전문가 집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모던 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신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는 건 당연하고 그 앱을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 분들한테 제대로 배울 수 있는 환경에 있어요. 그리고 저희 층에 퍼즐을 맞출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요. 코딩하다가 머리가 좀 굳거나 스트레스로 좀 집중 안 되고 그러면 가서 리프레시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저희 데이터팀 궁금하지 않아요? 저희 데이터팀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도화지 같은 팀입니다. 도화지 특징 생각해 보시면은 되게 빈 공간에 화가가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저희 팀이 사회 초년생으로서 커리어를 시작하면은 본인의 커리어 꿈을 그려갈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해주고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도화지 같은 팀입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 말씀 안 하셨는데 저희 팀 같은 경우 주니어 케어 문화가 있어요. 이렇게 매 분기마다 사원 선임들끼리 모여서 맛있는 거 먹고 마시면서 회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업무 스트레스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하는 주니어 케어 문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정한 DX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매월 DS meetup이라는 정보 공유를 통해서 여러 프로젝트에서 어떠한 데이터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하고 어떻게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이행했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네, 정보 공유하면 또 저희 클라우드 AM이죠. 저희는 수요일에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앱스키친이라는 세미나를 진행을 하는데요. 거기서 각자 본인이 경험했던 기술적인 이슈나 자기가 그걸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리고 새로운 기술에 대한 소개도 하고요. 매주 수요일 날 그렇게 약간 학습하는 시간을 1시간씩 적극적으로 다 참여를 하시기 때문에 서로 발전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가고 싶은 부서 결정을 하셨나요?
네, 결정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함께 일하게 될 부서는